여러분, 이 신규 차종 가지고 나왔습니다. iX2 edrive 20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X6의 스몰형이라고 표현되면서 X6를 크게 닮아 있습니다.
모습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요것 때문에 샀거든요, 아내가.
안녕하십니까, 월간 BMW 임채훈 팀장입니다. 여러분, 이 신규 차종 가지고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지가 벌써 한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드디어 나온 iX2 edrive 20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iX2 모델은 작년부터 사전 예약을 통해서 언제 출시하나 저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2025년 4월 출시를 결정하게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X2 가솔린 모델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전기차인 iX2 모델을 조금 기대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이번 달 4월에 물량들이 많이 오픈되면서 이제는 도로에서도 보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궁금하신 것들 언제든지 댓글이나 문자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현재 모델은 단일 등급 하나로 나오고 있으며 이 iX1이 4륜 구동인 모델에 비해서 이번에 나온 iX2는 eDrive, 이 전륜 구동 기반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가격은 6,470만 원입니다. 현재 총 배터리 용량은 64.7kWh시며 복합 전비는 kWh시당 4.8km를 주행합니다. 급속 충전하실 경우는 10에서 80%까지 가는데 130kWh로 약 30분 정도, 그리고 0에서 100%로 완충하시게 되면은 11kWh로 약 7시간 정도 걸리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iX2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시작을 했고요. 약간의 프로모션과 각각 지역의 보조금을 받으면 5천만 원대 초반 혹은 다자녀가 있으셔서 혜택이 많으신 분들은 앞자리를 4천만 원대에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전면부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지금 보시는 것은 iX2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면 어떤가요? 어떤 분들은 약간 아주 작은 small X6라고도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이 쿠페형 디자인과 큰 코, 날렵한 눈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린 X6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실제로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 앞에 디자인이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X2에 뭔가 좀 더 아주 큼지막한 이 마름모꼴에 이 디자인된 kidney 그릴, 하단부로 이어진 넓적하게 생긴 하이 글로시로 둘러싸인 이 범퍼 디자인까지 굉장히 뭔가 큰 차량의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차가 좀 더 커 보이고 웅장해 보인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옆에서 보면 가장 역시나 이 차량의 인상을 결정짓는 것이 바로 이 헤드라이트죠.
이 헤드라이트를 보시면 X6의 스몰형이라고 표현되면서 벌써부터 인기가 많고 다 완판이 됐습니다. 그런 것들은 바로 이 X6와 비슷한 듯한 헤드램프 덕분이 아닌가 싶은데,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화살표 방향의 이 DRL 형상들이 X6를 크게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이 파란색 눈동자를 곳곳에 디자인해서 넣어줌으로써 BMW만의 고유 상징 색깔을 넣어서 좀 더 갖고 싶은 헤드램프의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헤드램프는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너링이라든가 오토 상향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돼서 여러분들이 밤길 주행하실 때 굉장히 안전하게 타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저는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네. 그럼 다음으로 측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는 현재 보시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이런 휠 디자인이죠. 휠은 현재 이 19인치 휠을 쓰고 있으며 X1과 동일한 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타이어는 피넬리 P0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 앞과 뒤는 동일하게 245 45에 19인치 타이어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BMW 유심히 보시면 휠 하우스라든가 이 도장면의 색깔이 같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고요. 베이스라든가 럭셔리 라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 차들은 휠 하우스와 이 도장면의 색깔이 다릅니다. 즉 이런 데들은 대부분 다 플라스틱 커버로 되어 있는 것들을 알 수 있어서 이 M 스포츠 패키지만의 상징이라는 게 휠 하우스라든가 사이드 스커트 부분이 색깔이 같은 걸로 되어 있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iX2의 전고는 1560mm가 되고요. iX1의 전고는 1.6m가 조금 넘습니다. 수치로 보면 약 4, 5cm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이 X2 모델은 역시나 쿠페형 차량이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낮고 뒤로 쭉 떨어지는 이 유선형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존의 X2 같은 경우는 사실 뒷자리가 굉장히 더 낮았다는 느낌도 좀 있었는데, 이번 신형 X2가 나오면서 뒷공간이 조금 더 넓어진 느낌이 드는 게 이번 차량의 특징입니다. 다음은 후면부입니다. BMW의 후면부에는 여러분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 M자형으로 된 이 그릴의 모양이라든가 L자형으로 된 리어 램프 등을 볼 수 있죠. 그래서 뭔가 조금 더 날렵하고 뭔가 각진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나오고 있는 이 다른 BMW 차종들에 대비해서 굉장히 좀 다이나믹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전면부 헤드램프와 동일한 형상의 이런 DRL이 들어간 테일 램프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옆을 보실 때도 이런 범퍼의 형상이라든가 이런 디자인들이 기존에는 좀 없던 디자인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재밌고 좀 뭔가 아까처럼 다이나믹하고 퍼포먼스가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X2 모델에는 조그만 리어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 버튼을 통해서 이 로고를 눌러주면서 열어주실 수 있고요. 네, 트렁크 열어보면 트렁크 공간은 560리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서서 편하게 싣고 내리고 하시기에는 좋고요. 많이들 물어보시는 골프백, 누군가 그러시더라고요. 왜 그렇게 골프백을 못 넣어서 안 다니냐. <laughs> 네, 그런데 많이들 물어보시니까 골프백을 넣으시기에는 두 개 정도는 여유 있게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도 안쪽으로 움푹 파여 있기 때문에 잘 넣으시면 이 커버를 제거하시면 3개까지 정도는 대각선과 일자로 해서 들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실내입니다. 실내는 아무래도 딱 앉으시면 가장 먼저 보이시는 게 바로 이 M 스포츠 패키지의 핸들이죠. 네, 둥그렇게 디자인된 핸들에 M 로고 등도 보실 수 있고요. 핸들의 왼쪽에는 이 부스트 버튼이 따로 있기 때문에 부스트를 당기셨을 때 최대 10초간 최대 출력이 발휘돼서 다이나믹한 주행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보면 현재 10인치 정도 되는 이 디스플레이가 왼쪽과 오른쪽에 다 들어가 있고 OS 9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큰 장점입니다. 스피커 시스템은 이 하만카돈 스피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또 보실 수 있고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이런 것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BMW iX1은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 차량과의 간격 유지 그리고 차선 보조까지 해주는 기능이 또 들어가 있고요. 주차 모드는 이 Parking Assistant Plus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팔을 얹어서 시동이라든가 기어 조작을 할 수 있는 레버 등을 보실 수 있고요. 조금 특이한 것은 이 레버를 조작하는 밑 공간이 비어 있어서 이 공간을 활용하셔서 짐을 놓거나 빼거나 쉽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이 간혹 물건들이 이 옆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뭔가 이 사이드 쿠션 같은 경우를 이렇게 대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가 공간이 비어 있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놓으시면 되니까 오히려 저는 뭔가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디자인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뒷자리입니다. 사실 이 뒷자리는 제 기준에는 좁다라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물론 앞자리가 아까 제가 맞춰놓지는 않았기 때문에 아까 저의 기준으로 맞춰놨다면 좀 더 넓은 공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돋보이는 거는 기존 대비해서 자칫 이 쿠페형 모델은 조금 답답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글라스 루프가 좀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 모델 대비해서는 답답한 느낌은 조금 더 사라졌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X2 모델 같은 경우는 혼자나 둘, 그리고 뒷자리에 누구 태우시는 일들이 많이 없다면 혹은 어린 아이들만 태우신다고 하면은 운행하시기에는 충분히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시트 색깔 어떠신가요?
이 지금 현재 나오는 BMW iX2의 시트 컬러는 이 검정색과 이 oyster 두 가지 중에 하나 택하실 수 있는데, 이 oyster 컬러는 지금 현재 완전 이 520에 나오는 스모크 화이트처럼 완전 하얀색은 아니고요. 약간의 부드러운 베이지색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때가 탈 수 있는 염려는 조금 있지만 꼭 한 번쯤 타보고 싶은 색깔 중에 하나입니다. 예쁘죠? 야, 이뻐요. 예, 저도 이런 색깔 하고 싶어요. 진짜로. 제 차는 검은색입니다. <laughs> 이렇게 iX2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현재 iX2 모델은 재고가 좀 많이 들어와 있는 편이고요. 4월 물량은 모두 다 완판이 또 됐습니다. 그래서 또 앞으로 계속 나올 모델 중에 하나고, 또 BMW에서 전기차는 또 계속 판매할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현재 iX2는 구입하시면 1년 무제한 전기 충전 카드를 드리고 있고요. 밴티지 포인트도 추가로 30만 포인트를 더 드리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현재 iX2 모델을 리스나 렌트로 구입하셨을 경우 iX1과 같은 월납입금 지원은 없고, 또한 iX1과 같은 이 warranty 연장은 아쉽지만 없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가격이 깡패기 때문에 여러분들 iX2 다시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한테 필요하신 정보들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출고할 거고요. 또 청주에서부터 저랑 또 인연이 되셨고, 아내분이 유튜브 여러 군데 보시다가 남편분에게 오빠 그냥 이분한테 하자, 이분한테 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의사를 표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오실 고객님을 위해서 출고 마무리 좀 해드리도록 하고요. iX1이 너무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은 iX2도 정말 한번 고민해 보시고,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 한번 비교 꼼꼼하게 해보셨으면 또 좋겠습니다. 출고기까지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쁘지 않나요? <laughs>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먼 길 오셨어요? 안 머셨어요?
오늘
괜찮았어요.
괜찮으세요?
올만했습니다.
얼마나 하셨어요?
네.
예. 또 저희 차 유독 저도 첫 차라서 iX2가 꼼꼼하게 봤는데 괜찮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되게 의미 있는.
예, 예, 의미 있어요. 이게 저희 전시장에서도 iX2가 처음 출고되는 거라서 예, 꽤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아, 되게 의미 있네.
예, 예.
자꾸 알고리즘에 뜨나 봐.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쭉 한번 둘러보십시오. 리본도 진짜 크죠? 차가 작아 보일 정도로.
네.
예.
맞아.
이쁘세요?
네.
예.
진짜 뒷모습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얘 진짜 빵댕이 카야.
이 빵댕이 때문에 사셨군요.
맞아요.
빵댕이 카예요.
<laughs>
iX1 계약하려고 계속 하고 있다가 이거 보고서 바로 바꿨거든요.
아, 이거죠.
이네요, 진짜.
그렇죠. 저도 이 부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일단 이런 뭐 이 뒤에 있는 이 테일 램프도 보면 이 뭔가 되게 볼륨감 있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날개도 살짝 달려 있고.
스포츠카하고
예.
이거 때문에 샀거든요. 아내가. 이거 리본을 뛰는 게 너무 좋다고.
아, 그 여시는 거? 예.
오, 그래. 아니, 1은 이게 아니에요.
예.
오!
맞아. 이런 이게 아니죠. 맞아요. 예.
아, 야, 이걸 그렇게 찍었으면 어떡해.
<laughs> 다시 하면 되죠.
편집해, 편집해.
아, 진짜.
<laughs> 편집, 편집. 이쪽으로 오셔서 한번. 예.
아, 내가 이랬나?
예.
응.
아, 결혼하기 전이면 여기에 막 꽃이랑 있을 텐데 marry me 막 이래요.
이미 해줬어요.
<laughs> 하셨어요?
네, 프로포즈 때.
<laughs>
다시 해줘.
참나.
예. 장거리를 가거나 해야 될 때 efficient 모드에서 최대 max range 활성화를 누르시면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더 늘어나네요.
네. Max 505, 예, 현재 주행거리 487까지 그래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우와. 오, 충분한데요, <laughs> 너무?
괜찮죠?
네네.
네, 위아래로 돌리면 레이아웃, 네, 하나 더 가셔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돌려보시면서 앞에 정면 유리 보시면, 네, 나오는 정보가 뭐,
아, 레이아웃도 바뀌는구나. 아,
나와, 뭐가?
예, 맞아요.
여기서 보여.
내 눈에 안 보여.
잘 봐보세요.
이렇게 보일 거야.
어, 뭐야, 뭐야.
보이세요?
이게 진짜 좋다, 좋다 하더라고.
<laughs> 예.
오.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iX2의 좀 단점이 요거.
네, 이게 좀 좁아요.
예.
뭐야, 뭐야?
뭐
카드밖에 못 넣어. <laughs> 어, 립스틱 같은 거밖에 못 넣는다.
아, 이거밖에 없어요?
빨리 닫읍시다.
어.
단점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때.
그렇지만 여기 밑에 공간
여기 넓으니까.
어, 너무 지저분한데.
원래는 그렇죠. 사실 여기가 이제 원래는 다 통으로 되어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제 생각에 이 디자인을 floating design이라 그래서 뭔가 공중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을 만든 것 같아요.
음,
딱 맞는 그런 뭔가 커버 그런 뭔가 이제 다이소 같은 데서 그런 걸 사서 이렇게 딱 하시더라고요.
아, 커버 같은 게 또 있구나. 네네.
근데 제가 볼 때 테무, 저도 생각 못했는 테무 있을 것 같아요. 그거 한번 저도 알아봐야겠네요. 이런 거. 아니, 뒤에
아니,
뒤에 연습하네.
연습 좋아요. 네, 좀 더 짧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툭 무심하게 무심하게 툭.
아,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이렇게 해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가까이 오셔서 네, 이 정도에서 됐습니다. 기다리세요.
그냥.
아,
왜요? 성격이 너무 급했어요?
맞아요. 자, 한 번만 더 살짝 핫도 빼세요. 됐습니다. 기다리세요.
아, 이게 이렇게 박스 같은 거 들고 있을 때 편한 거야.
아, 아, 좋네.
비 오는 날 애기 막 이렇게 얹고 기저귀 가방 들고 막 뭐, 예, 그쵸?
아, 진짜.
그러면 핸드폰이나 이 차 키는 가방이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열립니다. 이제 내 차 인증 찜꽁 하는 이제 시간인데요.
아, 사진 찍어야 돼. 난 여기 뒷빵댕이가 마음에 들어.
아, 앞에 찍어야지.
아, 그럼 뒤에
리본이 있는데 이
어, 그래?
자, 요거 하셔야 돼요.
사람아. 아, 이걸 찍어야지 참. 새해 갖고 꼴자.
요거, 예, 요거 이제
오빠가 해.
왜?
이게 뭐
<laughs> 요거 이제 이렇게
내가?
이거.
해갖고 꾹 누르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 맞아. 그럼 내가 한다?
아, 찍어야 돼? 아, 기다려봐. 그럼.
<laughs>
잠깐만, 잠깐만.
누르는 한다?
꾹 누르셔야 돼요. 꾹. 세게. 생각보다 세요. 됐습니다.
우와.
그래, 인증 있어야지.
예, 이제 문제 있어도 제가 이제 어떻게 못합니다.
아,
<laughs> 예, 아니에요. 그 장난이고 뭐든지 맡겨주세요.
네.
제가 다 처리 다 할 수 있도록
네.
아, 차 진짜 너무.
도움드리겠습니다. 아, 빵댕이를 좋아하시는 거 빵댕이 리본에도 바꿔놓을까요? 뒤에다가? <laughs>
아니에요. 앞에 찍어야죠.
그, 다요?
아, 근데 키가 몇이세요?
마음에 듭니다.
와,
187 정도.
다리를 앞으로 한쪽을 빼봐. 그렇지.
키 커서 만나셨죠?
비율 때문에.
<laughs> 그럼요. 같이 당연히 찍어드리죠. 예.
나 이쁘게 찍어줘.
이뻐.
아니, 나 길쭉하게 찍어줘.
아유, 훈훈하다.
다리 한쪽 두 개 빼봐.
<laughs> 내비 찍어놨습니다.
애기를 맡기고 와서. 아, 감사합니다. 또 그렇게 센스까지.
예.
아, 맞습니다.
예.
그래도 어쨌든 팀장님 덕분에
예.
네, 빨리 뽑았어요.
생각보다 너무 빨리 뽑고 아내가 너무 만족해 좋네요.
예. 감사해요. 어떻게 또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제가 또 만나갖고
네.
네.
<laughs> 꼭 팀장님한테 뽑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왜요? 근데 이유가 있으셨어요?
그냥 뭔가 느낌이
예.
신뢰가 되셨답니다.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여러분 차 이쁘죠? 예, 먼 길 조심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출고 축하드립니다. iX2 첫 출고였습니다. 아, 고객님 진짜 축하드리고요. 아내분이 아까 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그냥 이분 뭔가 뭐 신뢰가 간다, 뭐 이분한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셨다고 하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 말씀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월간 BMW 임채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다고 주머니에 넣어놓고 <laughs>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laughs> 예, 출고 축하드립니다.